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어, 레고 마그넷 시리즈를 들고 왔습니다. 자, 프랑스를 상징하는 어, 에펠탑 자석이고요. 품번은 팔오사공일일입니다. 가격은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. 부품수는 총 스물아홉 개인 아주 간단한 레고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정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이 제품도 레고 스토어에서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얼른 개봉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봉해 보았는데요. 이렇게 메인 봉투 하나 들어있고, 조립 봉투 하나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설명서, 그 다음에 스티커, 그리고 자석에, 어, 몸통이 되는 이 빨간색 브릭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어려운 제품이 아니니까 얼른 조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